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2월 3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322장, 통일 찬송가 357장입니다. 찬송 322장, 통일 찬송가 357장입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7장 1절에서 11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기럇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그가 기럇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들어 여호와 앞에 붓고 하나님 제물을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번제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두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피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벧세메스를 떠나서 기럇 여아림에 안착한 것과 미스바에서의 사무엘의 영적 회개운동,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1절을 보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벧세메스 사람들의 요청에 따라서 언약궤를 자신에게로 옮겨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 가운데서도 산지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을 선택해 언약궤를 안치했습니다. 그것만으로 부족해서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을 선택하고 거룩히 구별해서 언약궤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이와 같은 처리는 벧세메스 사람들이 범한 실수를 동일하게 반복하지 않기 위한 조처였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거룩히 구별해야 했습니다. 감히 그 거룩함에 함부로 범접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점을 간과하고 호기심으로 함부로 범접했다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기럇 여아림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룩히 구별하고 그 영역을 함부로 침해하지 않음으로써 안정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궤는 20년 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오랫동안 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스라엘에 돌아오고 아비나답의 집에 20년 동안 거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준비된 사무엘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영적 지도력을 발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한 마음으로 더 굳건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도록 인도하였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 신상을 제거하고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지시대로 자신들이 섬기던 이방 신들을 다 제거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은밀한 죄들을 우리 마음과 삶에서 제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된 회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하면서도 돈과 명예를 따라가기도 하고 세상에 주는 쾌락에 빠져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죄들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벗어버릴 때 우리들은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이 외친 회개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습니다.
이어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로 모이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말을 듣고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사무엘은 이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개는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기서 물을 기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을 여호와 앞에 부었다는 것은 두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물을 붓는 행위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냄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 물을 다 쏟는 행위는 자신의 죄, 자신의 슬픔, 자신의 문제 등을 지극히 사소한 하나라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쏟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러한 마음, 그러한 자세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쏟아 놓았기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회개를 받으시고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결단과 헌신의 다짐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다른 대상을 찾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의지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자손에게 반드시 필요한 행위였고 의미 있는 행위였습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사무엘이 명령했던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만 섬긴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그들은 또한 바알과 아세다롯도 함께 섬겼던 것입니다. 이러한 정황에서 여호와 앞에 물을 붓는 행위는 이제 여호와 앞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며 더 이상 다른 대상을 찾지 않겠다는 의사를 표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의 영적인 회개가 이루어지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올라왔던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하루 종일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러한 때 블레셋 방백들이 군사들을 이끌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온 것입니다. 이러한 블레셋의 공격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 떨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대한 준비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금식까지 하고 있어서 블레셋 군대 공격에 제대로 맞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사무엘을 찾아와 하나님께 쉬지 말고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사무엘은 조금도 흔들림이 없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명령에 따라서 자신의 우상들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하고 자신의 죄를 온전히 회개하며 나아갈 때, 그리고 블레셋의 공격에 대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공격하러 올라오는 블레셋군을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심으로 그들을 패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거듭날 때 하나님께서 직접 대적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때 사무엘은 스스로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즉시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의미를 담아서 에벤에셀이라고 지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념함과 동시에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전쟁 승리의 값진 의미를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들의 후손들에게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의 명령에 따라서 자신이 섬기던 우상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때, 그리고 그들의 모든 죄악을 하나님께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공격해오는 블레셋 군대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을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할 때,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우리가 한 것처럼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감당할 사역을 성실하게 그리고 충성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래서 친히 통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100주년을 향한 우리의 모든 계획과 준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인 것을 늘 기억하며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가 감당할 사역을 감당함으로 선한 영향력을 이 세상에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게 도와주시고 빛과 소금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오직 많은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직 우리의 모든 죄를 주 앞에 회개하며 금식하며 나아가며 또한 우리가 감당할 사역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